멸망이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때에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먼저 어, 세대주의자들, 그러니까 세대에 따라서 하나님이 변화하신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좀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세대주의 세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구약에는 하나님이 차갑고 엄중한 심판을 내리시는 분이었다가 신약에는 따뜻하고 사랑이 많으신 분으로 변한다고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는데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심판의 내용은요, 구약 선지자들이 선포했던 하나님의 서슬퍼런 엄중한 심판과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에서도 죄에 대해서 엄중하게 심판하셨고 신약에서도 죄에 대해서는 엄중한 심판을 계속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은요, 신약에서나 구약에서나 동일하다는 것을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이렇게 동일하시니 우리 주님이 동일하신 분이라면 우리가 영광스러운 시대, 하나님을 만나 부흥의 때를 만났던 그 시대를 동일하게 누릴 수 있는 것도 당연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국의 수많은 교회들이 부흥을 경험하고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부흥을 경험했을 때 그때의 하나님과 지금의 하나님은 전혀 다르시지 않습니다. 다른 것은요, 그때에는 신앙의 선배들이 절박하게 부흥을 위해 기도했다면 지금은 조금 부흥에 대한 갈망이 없고 이 정도면 잘 살고 있다라는 그런 안일함에 빠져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경험했던 부흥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해야겠다. 변치 않는 하나님, 구약이나 신약이나 동일하게 심판하시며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부흥을 갈망해야겠다는 생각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들었습니다. 또 저는 우리 주님께서 미리 말하셨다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승리의 날, 마지막 날을 기다릴 수 있도록 미리 말씀하셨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핍박 중에서 미혹되지 않고 오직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미리 말씀해 주셨으니 흔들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또 주님께서는 이러한 심판 가운데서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신다고 해요. 느헤미야 일 장 구 절이 생각나는데요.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기억해 달라고 느헤미야가 기도를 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우리가 땅끝이 아니라 하늘 끝까지 쫓겨나고 고립될지라도 주님은 그의 택하신 우리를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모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놓치지 않고 우리를 모으시고 구원하시고 주의 뜻대로 우리에게 행하실 것이니 오늘 하루도 두려움 없이 주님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주님께서 한결같이 죄를 엄하게 심판하시며 심판하시는 중에 택하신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마지막 때에 있을 환난을 미리 알게 하셨으니 주님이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우리를 모으실 날을 기다리며 흔들리지 않고 오늘 하루를 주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